여러분, 요새 쪼매 핫했던 된장술밥 구워 먹기도 아까워 죽겠는데 차돌박이 쓰지 마시고 요리 한번 해보이소. 먼저 양파 반개 대략 백 그램 정도를 요래요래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기스를 쪼매 내준 다음에 기스가 안 난 방향으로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썬 가로 세로 일 센티미터 크기로 만들어줍니다. 대파는 볶음에 잘 어울리는 흰대 부분으로 반대를 준비해가 삼십 그램 정도를 채를 썰어주시고, 애호박, 긴호박 아무끼나 호박같이 생기가 내랑 동질감이 생긴다 싶은 걸로 백 그램 정도를 준비해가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썰어준 다음에 가로 세로 일 센티미터가 나오게 깍둑을 썰어주고 나서 청양고추를 맵싹한 걸로 잘 골라가 잘게 잘게 채를 썰어주이소.
백 그램.
두부는 수분기 적은 뗀뗀한 걸로 삼분의 일 모 대략 백오십 그램 정도를 아따마 집을 새로 짓는가 두 달째 공사 중인 윗집 향해 한숨을 한번 내쉬준 다음에 조용해진 틈을 타가 잽싸게 일, 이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두부를 깍둑을 썰어줍니다. 그리고 런천미트, 리챔, 스팸 같은 거 이백 그램짜리 한 통을 준비해가 모서리를 강하게 몇 번 치가 슥슥슥 흔들어가 빼준 다음에 반동가리를 내주시고, 남은 반개는 요거 끝나고 바로 딴 거를 해물 거라 통에 다시 넣은 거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 햄을 다른 재료하고 비스무리하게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깍둑깍둑을 썰어주시면서 본능적으로 주워 무으려는 손을 막으려고 하지 말고 한 개를 주워 무은 다음에 만족감을 주십시오. 그리고 식용유 두 스푼 십 그램을 팬에 둘러줍니다. 인자 대파를 부어주시고 고춧가루 한 스푼 칠 그램, 고추장 반 스푼 십오 그램, 재래된장 두 스푼 육십 그램, 간마늘 한 스푼 이십 그램, 멸치 액젓 한 스푼 팔 그램을 넣어주고 썰어둔 양파를 전부 던져놓고 소 대신 열일할 햄을 던져 넣어줍니다. 그러고 불을 강불로 올리고 팬이 뜨실가지기 전에 된장과 고추장을 골고루 섞이고로 섞어주시고 짜글짜글거리기 시작하면 이, 삼 분 정도를 볶아가 양념이 슬슬 눌러붙기 시작하면 물 육백 씨씨를 부어줍니다. 좀 더 고급지게 드시려면 멸치 육수를 사용하시고 입맛으로는 차돌의 능력을 대체하지 못할 것 같아 싶으시면 소다시다 반 스푼 오 그램을 넣어줍니다. 그러고 국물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밥 한 공기는 이백 그램이라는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 밥 한 공기 사백 그램을 부어주고 호박을 넣어주이소. 그러고 나서 색감 올려줄 고춧가루 한 스푼 칠 그램을 넣어주고 땡초를 던지 넣은 다음에 골고루 잘 섞어가면서 사, 오 분을 끓이다 보면 뭔가 좀 이상한 기분이 들깁니다. 그때는 주위를 한번 둘러보고 이렇게 낙오되었던 두부를 찾아가 던져놓고 바닥에 눌러붙어가 타는 애들이 없도록 잘 섞어가면서 사, 오 분을 끓여주보면 요래요래 차돌 못지않게 지기주는 스팸 리팸 런천미트 된장술밥이 완성됩니다. 이제 아까 밥을 펐던 그릇을 재활용해가 푹푹 퍼가 한모 보면 술 먹던 중이면 소주 한 병을 더 까필기고 술을 안 먹던 중이면 소주 한 병을 까게 될 된장술밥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